이기도 한데요. 증거인멸 관련인 것입니다.
아, 예, 예,
이를테면 청와대 압수수색 못했습니다. 특검도 검찰도.
예.
그런데 마치 뭐 의원님 예고를 계속 하셨는데 증거인멸 문제를요.
네,
청와대 안에서 문서 파쇄기를 무려 26대나 구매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각 방마다 파쇄기는 충분히 있었어요.
이미 청와대 안에.
예, 예, 다 있죠.
예. 예.
왜냐하면 또 이 문서가 그냥 작성 중이던, 예, 뭐 낮은 버전의 문서가 그냥 나가면은 이게 큰일 나니까, 예, 파쇄는 다 합니다.
네. 네네네. 음.
파쇄기가 다 있는데,
네.
새로 26대를 뭐 구매했다.
네.
예, 이거는 뭐 증거인멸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는데 이건 뭐 어디 한 군데 모아가지고 그럼 파쇄를 하는 건가?
아.
아하, 뭐 그런 의심도 좀 해볼 수가 있고, 어쨌거나 지금 청와대 내부에서 대대적인 파쇄가 일어나고 있는 건 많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청와대 내부에서 대대적인 문서 파쇄가 진행 중인 것은 확실한 것 같다.
예, 그런 걸로 보여집니다. 안 그러면 26대를 그렇게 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보여진. 그러니까 의원님 이게 한 군데 모아놓고 문서를 파쇄하는 건가 이런 말씀 주셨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로 저희가 이해를 하면 될까요? 26대 한 군데 놓고 한꺼번에 다 문서 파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아니, 그러니까 대개 각 비서실에서
네. 네.
자기들 책임 하에, 예, 경중을 가려가면서 일단 파쇄를 필요 없는 것만 먼저 파쇄를 하는데, 만약에 26대를 모아놓고 한다면 그런 것도 필요 없이, 예, 그 내용도 안 보고 그냥 뭐 보이는 거는 다 파쇄를 하는 거 아닌가.
네. 네. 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예, 네. 아무래도 그 속도, 예, 속도 때문에, 예, 예, 예.
예. 아. 예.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 뭐 그건 의심입니다, 그냥. 예, 제가.
아.
예.
네. 그러니까 이미 청와대 안에 각 방마다 다 문서 파쇄기가 있어서 문서 작성 도중에 버전이 낮은 것은 나가면 안 되니까 문서 파쇄를 하면서 실무적으로 처리를 하는데 느닷없이 26대를 갑자기 사가지고 뭔가 했다라고 하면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속도 야 빨리빨리 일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이는 족족 다 파쇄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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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우려가 저는 퍼뜩 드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거 청와대에 대한 즉각적인 압수수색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건 지금, 하여간에 가장 늦었을 때가 가장 빠릅니다. 가장 빠른 때입니다.
네.
지금이라도 해야 돼요.
근데 그 청와대 압수수색에 대해서는 황교안 국무총리 어제 불출마 선언을 한 황교안 총리가 실질적으로 이것을 허락을 안 하고 있다.
네.
이런 문제가 계속 대두가 됐었는데요. 이 문제 좀 어떻게 처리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그때 당시에 황 총리가 자기가 허락을 하는 게 아니고 나는 거기하고는 상관이 없고 비서실장, 경호실장이 책임자다.
네. 네.
뭐 이 정도의 입장을 냈었죠.
네.
뭐 이번에 비서실장, 경호실장 사의 표명했는데
네.
다 반려한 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그거 아닐까요?
결국에는 청와대 압수수색을 막기 위해서 사의도 반려하고 결국엔 청와대를 지켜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다. 압수수색을 막아라. 우회적으로.
자기가 불어 책임자가 돼가지고 불허를 하기에는 조금 모양이 빠지니 당신네들 옛날처럼 그냥 남아가지고 책임자로서 알아가지고 해요.
예. <laughs>
그런 이유도 있지 않을까? 저는 별별 의심을 다 합니다, 요즘.
그러니까 본인이 책임자로 불허를 하면 이게 여론의 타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은 빠져 있고 그 책임을 비서실장, 경호실장에게 미뤄서 일단 저번처럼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다.
네. 네. 네, 저번처럼. 예, 저번처럼 예. 네, 예, 예, 그렇게 의심이 되는 거죠.
이런 네, 그렇군요.
예, 뭐 하나 좀 깔끔하게 제대로 진행이 안 되니까 예, 계속 마음이 찌부둥하고 멱지끝이 결리고 아이 꿀꿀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네네. 예. 청와대 압수수색뿐만 아니라 삼성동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도 필요한 거 아니냐. 왜냐하면 이제 박 전 대통령 삼성동 자택으로 들어가는 날 냉장고, 대형 텔레비전 이런 거 들어갈 때는 아무도 촬영을 막지 않았는데 막판에 이제 우산으로까지 막아서 안 보이게 하고 들여간 그 물건의 정체가 뭐냐. 혹시 청와대에서 가지고 나온 문서 더미가 아니냐.
네.
이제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삼성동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 이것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제 만약에 압수수색이 됐다면 청와대 내부에 대한 압수수색이 됐다고 가정을 합시다.
네. 네. 네.
근데 생산한 걸로 그 리스트는 된 문서가 그 내부에 없고 청와대 내부에는 없어요.
네.
근데 그게 본관, 청와대 본관 비서동이 아니고 본관 쪽 문서라면 그러면 이건 대통령이 사저로 사가로 들고 나온 거 아니냐라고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예, 그런 경우에는 가능할 거고 또 예를 들자면 옛날부터 박 전 대통령을 수첩 공주라고 해왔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손에는 항상 요런 조그만 핸디한 그런 수첩이 있었는데 그런 수첩들이 다 없어졌다.
네. 네. 예. 예.
왜냐하면 그것도 대통령 기록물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근데 거기에 이것저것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내용이.
예, 예, 예.
그거 가지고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하고 이렇게 대조를 해보면 아기가 짝짝 맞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없다.
예.
그러면 그건 이사 과정에서 삼성동 사가로 들고 갔을 가능성이 높지요. 예.
결과적으로는 삼성동 자택 사가에 대해서도 압수수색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
가능성은 열려 있다. 가능성은 열려 있다.
네. 가능성은 열려 있다. 해야 된다. 검찰이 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 청와대 압수수색이 먼저고요.
네.
예.
거기를 했는데 없는 것들이 뭐 나올 경우에는 그때 가서 필요성을 검토해야 되겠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여전히 검찰로서는 두 개의 카드가 살아있다.
네.
하나는 청와대 압수수색이고 다른 하나는 삼성동 사가에 대한 압수수색이다.
네.
이런 말씀 주신 걸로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 말씀 주신 길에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삼성동 그 사가 앞에, 자택 앞에서 박사모들이 계속 집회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정보를 어떻게 그렇게 알았는지 미리 가서 집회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허현준 청와대 전 행정관의 문제도 좀 제기가 좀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분이 계속 세력을 모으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고요. 또 이 동네 초등학생들 안전 문제가, 안전사고 문제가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예. 네.
이 문제 좀 어떻게 정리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우선 거기서 뭐 다수가 모여가지고 고함을 지르고 취재하는 기자를 폭행하거나 뭐 젊은 사람들한테 너 누구냐, 뭐 다짜고짜 멱살 잡고 이건 거의 주폭 수준인 것 같은데
네. 네. 네.
이럴 경우에는 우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 사람들 때문에 시끄러워가지고 내 도저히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경찰에다가 민원을 제출하면은 경찰에서 어떻게 조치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거는 절대로 안 할 것이고요.
절대로 안 할 거다.
예, 예. 근데 그게 뭐 어디 초원위에 집 한 채만 있는 게 아니고 주거지역 같더라고요, 거기가.
예. 네. 동네죠, 동네. 예.
예, 그러면 다른 사시는 분들도 주민들이 계시잖아요.
예.
이분들 또한 어쨌든 옆집 부근에서 집회를 해가지고 이 뭐 도대체 불안하고 시끄러워서 살 수가 없다.
네. 네.
이런 경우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8조에 이런 분이 옆집 사람이라도 신고를 하고 민원을 제기했을 때 이게 사생활의 평온을 해할 우려가 현저한 경우에는 금지 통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리고 또 같은 조항에
예.
초중고 주변 지역에서 집회 시위를 해가지고 학습권을 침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도 역시 관할 경찰서장은 그 집회에 금지를 통고할 수가 있지요.
네. 네. 네.
아마 제가 듣기로는 오늘 삼릉초등학교 학부모회에서 모여서 이걸 계속 두고 봐야 되냐 이렇게 논의를 한다는 얘기를 어디서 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음흠. 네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삼릉초등학교 학부모 차원에서 민원이 들어가게 되면은 관할 강남경찰서장이 판단을 하겠죠.
네. 네.
이걸로 애들이 시끄럽고 해서 학습권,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거 학습권을 침해하는 걸로 되거든요.
음. 네. 위험하잖아요. 예. 음. 네.
물론 학습권에는 여러 가지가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예,
네.
뭐 스피커 크게 켜놓고 막 떠들어대가지고 수업이 안 된다든가 이게 뭐 제일 처음일 첫 번째 요인일 것이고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뭐 학교 주변 통행이 뭐 상당히 힘들어가지고 학교에 가기가 힘들다.
네. 예.
이것도 가능할 것이고요.
네.
예. 그래서 며칠 사이에 조금 정리가 되지 않을까. 예, 지금 저희가 봐도 좀 이건 너무 그 삼성동 고 지역 주민들한테 너무나 큰 그 불편을 주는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경찰서장이 아유 뭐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이건 뭐 그냥 계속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물론 뭐 정확한 거는 현장에 가서 봐야 되겠지만 예, 저는 아직 거기 가보지 않아 가지고 그냥 예, 예.
네. 예. 본인이 책임자로 불허를 하면 이게 여론의 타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은 빠져 있고 그 책임을 비서실장, 경호실장에게 미뤄서 일단 저번처럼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다.
네. 네. 네, 저번처럼 예. 네, 예, 그렇게 의심이 되는 거죠.
이런. 네, 그렇군요.
예, 뭐 하나 좀 깔끔하게 제대로 진행이 안 되니까 예, 계속 뭐 마음이 찌부둥하고 멱지끝이 결리고 아이 꿀꿀하고 그렇습니다.
네네.
지금.
예. 청와대 압수수색뿐만 아니라 삼성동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도 필요한 거 아니냐. 왜냐하면 이제 박 전 대통령 삼성동 자택으로 들어가는 날 냉장고, 대형 텔레비전 이런 거 들어갈 때는 아무도 촬영을 막지 않았는데 막판에 이제 우산으로까지 막아서 안 보이게 하고 들여간 그 물건의 정체가 뭐냐. 혹시 청와대에서 가지고 나온 문서 더미가 아니냐.
네.
이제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삼성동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 이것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래서 대대적인 파쇄가 일어나고 있는 건 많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청와대 내부에서 대대적인 문서 파쇄가 진행 중인 것은 확실한 것 같다.
예, 그런 걸로 보여집니다. 안 그러면 26대를 그렇게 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보여진. 의원님 이게 한 군데 모아놓고 문서를 파쇄하는 건가 이런 말씀 주셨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로 저희가 이해를 하면 될까요? 26대 한 군데 놓고 한꺼번에 다 문서 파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아니, 그러니까 되게 그 각 비서실에서
네. 네.
자기들 책임 하에 예, 경중을 가려가면서 일단 파쇄를 필요 없는 것만 먼저 파쇄를 하는데 만약에 26대를 모아놓고 한다면 그런 것도 필요 없이 예, 그 내용도 안 보고 그냥 뭐 보이는 거는 다 파쇄를 하는 거 아닌가.
네. 네. 이걸
예, 네. 아무래도 그 속도, 예, 속도 때문에 예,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
예. 아. 예.
뭐 그건 의심입니다, 그냥. 예, 제가 예.
아. 네. 그러니까 이미 청와대 안에 각 방마다 다 문서 파쇄기가 있어서 문서 작성 도중에 버전이 낮은 것은 나가면 안 되니까 문서 파쇄를 하면서 실무적으로 처리를 하는데 느닷없이 26대를 갑자기 사가지고 뭔가 했다라고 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속도, 야, 빨리빨리 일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이는 족족 다 파쇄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네. 네. 예. 예. 그런 우려가 저는 퍼뜩 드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거 청와대에 대한 즉각적인 압수수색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건 지금 하여간에 가장 늦었을 때가 가장 빠릅니다. 가장 빠른 때입니다.
네.
지금이라도 해야 돼요.
근데 그 청와대 압수수색에 대해서는 황교안 국무총리 어제 불출마 선언을 한 황교안 총리가 실질적으로 이것을 허락을 안 하고 있다.
네.
이런 문제가 계속 대두가 됐었는데요. 이 문제 좀 어떻게 처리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그때 당시에 황 총리가 자기가 허락을 하는 게 아니고 나는 거기하고는 상관이 없고 비서실장, 경호실장이 책임자다.
네. 네.
이 정도의 입장을 냈었죠.
네.
이번에 비서실장, 경호실장 사의 표명했는데
네.
다 반려한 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그거 아닐까요?
결국에는 청와대 압수수색을 막기 위해서 사의도 반려하고 결국엔 청와대를 지켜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다. 압수수색을 막아라. 우회적으로.
자기가 불어 책임자가 돼가지고 불허를 하기에는 조금 모양이 빠지니 당신네들 옛날처럼 그냥 남아가지고 책임자로서 알아가지고 해요.
예. <laughs>
그런 이유도 있지 않을까? 저는 별별 의심을 다 합니다, 요즘.
아, 그러니까 이기도 한데요. 증거인멸 관련인 것입니다.
아, 예, 예,
이를테면 청와대 압수수색 못했습니다. 특검도 검찰도.
예.
그런데 마치 의원님 예고를 계속 하셨는데 증거인멸 문제를요.
네.
청와대 안에서 문서파쇄기를 무려 26대나 구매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각 방마다 파쇄기는 충분히 있었어요.
이미 청와대 안에.
예, 예, 다 있죠.
예. 예.
왜냐하면 또 이 문서가 그냥 작성 중이던, 예, 낮은 버전의 문서가 그냥 나가면은 이게 큰일 나니까, 예, 파쇄는 다 합니다.
네. 네네네.
파쇄기가 다 있는데,
네.
새로 26대를 구매했다.
네.
예, 이거는 증거인멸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는데, 이건 어디 한 군데 모아가지고 그럼 파쇄를 하는 건가?
아.
아하, 그런 의심도 좀 해볼 수가 있고.
예.
어쨌거나 지금 청와대 내부에